친구들, 안녕.
저는 어린이 동화와 시사원정대를 만드는 이원상 기자.
저는 이채린 기자라고 해요.
어? 어? 이게 왜 이러죠?
지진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빨리 책상 밑으로 숨어야 돼요.
와, 진짜 장난 아닌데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생존 가방을 미리 싸왔다니까요.
생존 가방이요? 그게 뭔데요?
생존 가방이란 지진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좁은 공간에 갇힐 수도 있잖아요. 그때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들을 이것저것 챙겨 넣은 가방이에요.
아, 그럼 뭐 비상식량이라든지 불을 밝힐 수 있는 도구, 아니면 체온을 높여줄 침낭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뭘 이렇게 많이 넣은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 이것저것 챙겨 넣었죠.
아니, 이거는 짊어지고 갈 수도 없겠어요. 우리 뺄 수 있는 건 한번 빼봅시다. 이것들은 다 뭐예요?
아, 요것들은 비상식량이에요. 저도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삶은 달걀, 그리고 저희 아빠가 싸주신 특급 샌드위치, 그리고 세상에서 제가 제일 맛있어하는 참치 김밥까지.
알차게 싸기는 했는데.
그런데요.
아니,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한 공간에서 갇혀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것들은 빨리 상하지 않겠어요? 조금씩 오랫동안 먹어도 힘을 낼 수 있는 음식. 한마디로 유통기한이 길면서도 열량이 높은 음식들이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런 거라면 저도 하나 챙겼어요. 이 초콜릿바는 어때요?
음, 얘는 괜찮겠네요. 그러면 이것만 남겨두고 저것들은 버립시다. 아니, 이건 또 뭐예요?
이건 제가 완전 좋아하는 방탄 오빠들 씨디예요.
아니, 이런 게 생존 가방에 왜 필요해요?
저는 오빠들 노래를 하루라도 안 들으면 살 수가 없다고요. 피땀 눈물, 마지막 내 춤을.
알겠어요. 그럼 이거는 냅두고, 아니, 이건 또 뭐예요?
아, 이건 양초예요. 지진이 일어났을 때 전기 공급이 끊기면 실내가 어두컴컴해지잖아요. 그리고 건물이 무너지는 경우에는 햇빛조차 하나도 들어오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한데 양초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왜요?
우리가 갇혀있는 상태라면은 촛불에 불이 번져서 화재가 나면 도망갈 수도 없잖아요.
하긴 그렇겠네요. 그리고 양초는 불꽃을 피울 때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태우잖아요. 그러다 보면 산소가 점점 부족해지고 사람들은 숨을 못 쉴 수가 있겠죠. 하긴 이건 안 되겠네요. 이건 빼버려야겠어요.
그래요. 그런 양초보다는 이런 손전등이 더 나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생존 가방을 어떻게 싸야 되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완전 궁금할 거예요.
그럼 시사원정대 십일월호를 참고하세요.
시사원정대는 어린이 동화의 교육 전문 기자와 현직 선생님들이 함께 만드는 잡지랍니다. 시사상식과 논구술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매달 일 일 발행되지요.
시사원정대 십일월호의 주제는 바로 지진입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등 초등 교과 지식을 연결해서 지진 상식 퀴즈를 맞춰보고 지진 대피 요령도 아주 재미있게 알려줄 거예요.
우리도 여진이 오기 전에 빨리 여길 떠나야겠어요.
그 잘생긴 여진구가 여기로 온다고요?
아유, 이런 아재 개그. 여진은 지진의 여자친구라는 말이잖아요.
아, 뭐예요? 그것도 아재 개그잖아요.
맞아요. 사실 여진은 큰 지진 위에 잇따라 오는 작은 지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시사원정대와 함께 생존 가방을 싸러 가볼까요?
시사원정대 십일월 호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